Hi. 한글날 미션? 아, 아, 한글날 미션 오늘, 아, 한글 미션? 오케이, 가자. 간단하게 룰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발이 땅에 닿으면 시작이에요. 낙하산 펼쳐가지고 영어를 세 번까지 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쓰는 순간 실패. 제가 이제 그 세종대왕님을 연기를 해, 하셨던 한석규 배우님의 성대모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석규. 어, 네, 지미. 이번 판 한글 미션을 할 것이요.
폐에 구멍 났나요?
영모다! 시작. 네, 짐은 이 지랄하고 자빠졌네. 네, 짐이 이 사극 말투로 하면 영어를 쓸 일이 없지.
이유라고 자빠져 싶어서 낀 거죠?
하하하하.
이러니 자극지.
지미는 영어 이름 아닌가요?
영어 이름 아니요. 음, 반갑소.
지금 들고 있는 총은 무슨 총인가요?
하하하하. 음, 잘 모르겠어.
혀가 길면 실패하던데.
하하. 이것은 실패하지 않소.
사장님, 저 또 미션 씹혔. 킹세종 dance party tonight baby.
<laughs> 누구, 누구인가? 누, 방금 누구인가?
짐 살라빔 짐
너 나한테 춤을 추자고. 어. 내 짐이 이렇게 사극 말투로 오락을 즐기다 보니 절대 영어를 안 쓰는구만. 역시 한글은 위대하다고 볼 수 있지. 이거 첫 판만에 성공하는 거 아니요?
샤인 머스켓 오마이.
내 느낌이 썩 좋구만. 지금까지 한글만 쓰기 임무를 엄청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식은 죽 먹기라 볼 수 있지.
고무신 말고 다른 거 신어달라고.
하하. 네, 지미 요즘 듣는 노래가 있어. 한번 들어보시겠소? 수수수 수양대군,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요즘 즐겨 듣고 있는 노래요. 하하하하. 자리를 잡아야 하는디 어디를 잡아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
쪽 이름이 뭐예요?
어? 과인이 한 명을 사살하였소. 하하하하하하. 가. 내 자리인데. 끄지시오. 죽으시오. 하하.
곧 탑텐인데 영어 한 단어 매너로 쓰기 어떤가요?
아, 곧 탑텐인데. 어, 썼소. 고생하시오. <laughs> 사살하였소. 하하하. 네 명이 남았소. 나랑 앞에 있는 정글 빼면 두 명이 남고 저기 왼쪽에 한 명. 그러면은 나머지 한 명은 여기에 있다고 볼 수 있지. 네 위치는 다 파악됐다. 알아서 싸울 것 같은데? 아, 나 양각 잡네. 아. 어! 자, 이번 판 에란겔에서 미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평소 말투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 전판이 그거였는데.
맨날 유튜브로만 보다가 생방 왔는데 시청자들 징그럽다 진짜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얘들아, 징그럽다잖아 너네.
소신발언 영어 발언 여부에 비윤명포는 솔직히 빼야 되는 거 아님 나?
어? <laughs> 오늘 처음 하신 분들이 너네 징그럽대 임마. 칭찬 아니냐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 방장부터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님도 오래 있어봐요.
맞아, 어떻게 될지 몰라.
크크 당신도 우리가 왜 이러는지 곧 이해할 거야.
부정은 하지 않을게. 와, 이거 왜 눌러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통닭 먹기 임무를 갑자기 눌러주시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못 누르셨다고? 아이고, 잘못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자러 가야 된다고요? 아이고, 잘 주무십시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꿈에 주키니 나와요? 감사합니다. 일 회 차감할게요. 내 이름이 왜, 아, 이름 잘못 지었어. 내가 봤을 때. 한글 임무 걸릴 때마다 귀여운 게 뭐냐면은 나를 어떻게든 쓰게 하려고 글들이 귀여워 죽겠어?
그가 미숫가루 타준다 그랬다고 마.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안돼! 하지마! 안돼! 그것만은 안돼! 그것만 안돼. 제발 멈춰. 그건 안돼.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이. 퉁퉁이 영어 아니잖아. 퉁퉁이 엄마 이름은 모퉁이. 아, 뭔 패드립이에요. 아, 차감할게요. 와, 이 자식들 똑똑하네. 전혀 생각 못했어 방금 거. 좋았다. 여기 자리 먹을까? 여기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중요해. 어우! 아우! 있을까요? 없겠지? 진짜 없겠지? 없을 거야. 이거 꿀팁 알려줄게요. 지금 안 됩니다. 아! 삼차감이에요? 이제부터 쓰면 실패. 어우, 자기장 너무 좋아요. 좀 크게 돌아야 될 것 같은데? 크게? 크게 돌아야 되지 않을까? 아, 코 간지러운데? 잠깐만. 변수.
어디 갔어? 저기 있다. 대기실로 나가. 대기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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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대기실 나가. 아, 홀라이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이것 때문에 <laughs> 아까 꿀팁 뭐였냐고? 아, 이 꿀팁 뭐였냐면은 사 페이지에서 오 페이지 넘어갈 때 비상고추 피는 건데 시간이 안 됐어. 오 페이지 되면은 비상고추를 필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오 페이지 되기 전에 비상고추 펴가지고 만약에 자기장 튀면은 비상고추 타고 가려고 그랬지. 그게 꿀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킬. 역시 개사기 엠빠. <laughs> 역시 배그 재활치료엔 엠빠지. 그 다음 다 엠빠잖아. 얘도 엠빠였어 방금. 그리고 마지막 친구. 에따 왜 든 거냐고? 그냥? 기분 전환? 링스였어가지고 살짝 위험했어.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글날 기념 한글 입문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돌잡이 심마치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왕 하시는 거 카구 삼 킬 가능할까요? 카구 나오면은 할게요, 형님.
우차. 다시 하는 전륜이기 때문에 명륜 진사 갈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돌잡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받고요. 자, 안 받습니다. 안 받습니다. 어! 야, 잠깐만. 이렇게 들어왔잖아.
내가 아는 왕서방 중 조선말 제일 잘 쓰는 사람이 키니주임.
잠깐만. 이렇게 들어왔는데 스카랑 십이 게이지 탄이 보였는데?
딱 들어왔는데 십이 게이지가 보였네.
그러면은 십이 게이지 써야죠. 미션주님이 십이 게이지 쓰라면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어. 나는 스카를 쓰고 싶어.
총은 스카가 먼저 보임.
하지만 미션 주신 분이 십이 게이지가 먼저 보였다고 했기 때문에 십이 게이지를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어.
키니주님 아까 카고 미션 그냥 사이가 삼 킬로 바꿔도 되나요?
아, 그럼요. 봐봐, 요즘 애들 엠바로 이렇게 막 다닌단 말이야. 엠바 카운터가 뭐냐? 샷건이다, 이 자이자이자이 자식아. 어? 판처 서비스 아니다.
판처는 항상 가능.
어? 그러면은 판처 서비스 가자. 자기장 좀 볼게요. 집 먹는 게 제일 베스트 같긴 하거든요. 차를 구하거나 집을 먹는 게 제일 베스트 같긴 한데. 최대한, 아유, 백살 죄송합니다. 웃지마! 아, 얘 뚫어야 돼. 내가 보이니 너? 어? 왜 살아? 아래 없겠지? 치킨인데요? 나 판처까지 있어가지고 치킨인데? 저기 끝에 한 명 붙는다. 둘이 싸우겠지?
점프하지 마. 아래 사운드 미친 뭐야? 아래 사운드 뭐야? 님 괜찮아요? 어디지? 어디지? 님 괜찮? Hello? 올라오셈. 내가 하나 뭐 줌 선물임. 잘 있으셈. 올라오면 살 것이고 못 올라오면 죽을 것이다. 컷! <laughs> 뿌잉 치킨 먹었어요 뿌잉. 정말 힘들었어 로비 나카 롤로롤로로비 호. 자, 얘, 얘부터 다시 하는 전륜이기 때문에 명륜 진사 마지막으로 갈비 <laughs> 이 킬이고요. 자, 그리고 엠빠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야, 역시 사이가 여기 또 수류탄으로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뿜스. 야, 바로 그냥 면상에서 터져버렸어. 좋았고, 그리고 이 친구도 바로 컷. 쉬 뻐. 좋았고요. 마지막 친구는 여기에 있었네요. 여기서 엄폐 던지고 그 다음에 수류탄을 깠는데 그거에 죽었어. 여기서 튕겨서 딱 해가지고 어? <laughs> 야 잠깐만. <laughs> 야, 왜 쳐다보고 있냐? 어? 끝까지 쳐다보네? 어? 이게 뭐지? 이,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어? 안녕히 가세요. 조준하고 있어. 야, 씨!
네.
<laughs> 여기만 올라가면 치킨을 먹을 수 있을 거야. 좀만 버티다가 이따가 올라가자. 어? 뭐가 떨어지는데? 어? 이게 뭐지? 많이 보던 것 같은데? 줌을 해서 한번 봐볼까? 어, 이거 수류탄인데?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치킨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ne, two, 주키니 주키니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